우와, 개피용? 일단은 마음에 손을 얹고, 저는 전혀 넥슨 직원이 아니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사실만을 얘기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안 좋다는 거는 안 좋다고 얘기하고 좋다는 거는 좋다고 얘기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넥슨 직원이 아닙니다. 외관은 그래도 사진에 봤던 것보다 약간 나쁘지는 않아요. 그렇게 막 뷰땡같이 막 그냥 막 그지같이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그지같이 내놓지는 않았네요. 그래도 괜찮아요. 풀강 풀 파츠 기준입니다. 풀강 풀 파츠. 자, 감속 132, 133, 134, 131, 129, 135! 감속 135 말도 안 돼요? 뭐야? 자, 최고속도. 야, 뭐야! 아니야. 이거는 저가 잘못한 거예요. 제 손가락 문제예요. 잠깐만요. 아, 이거는 제 손가락 문제예요. 웃지 마세요. 웃지 마세요. 야, 일단 안정성은 그냥 평균인 것 같아요. 평균. 야, 308! 야! 야, 314! 315! 일단은 속도는 아, 잠깐만요. 풀강 풀 파츠 기준입니다. 일단은 속도 292, 대가리 까딱이고, 292, 그러니까 292에서 293까지도 나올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감속 132에서 135, 그리고 개충 580.
평균적. 근데 불비가 600 차이 없어요. 그리고 톡톡이 315. 근데 영혁형이나 호준이 가져다 주면 320, 320까지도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부스터 지속시간은 3.01초인데 말도 안 되게 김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그리고 안정성. 안정성은 그냥 속도 감속 이런데 이 정도면 엄청 좋음. 평균적. 평균적. 그리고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야, 또 뭐 남았냐, 얘들아? 또 뭐 남았냐? 또 뭐 남았지? 뭐 남았지? 뭐 남았냐, 얘들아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끝인가? 아! 아, 몸싸움. 아, 드립감. 맞아, 드립감. 드립감이 제일 중요해. 드립감. 묵직하면서 잘 끌림. 초보자들도 쉽게 끌 수 있음. 그리고 밸런스. 밸런스. 앞뒤 무게 적당함. 밸런스는 최고인 것 같음. 현 카트 중. 그리고 연타 230. 그냥 좋음. 크기 엄청 작음. 생각보다 작음. 생각보다. 그리고 몸싸움. 이건 몸싸움은 솔직히 손가락 차이. 근데 잘 안 밀림. 묵직해서 차가 묵직함. 한 줄 평가. 이게 왜 지금 나옴?